안녕하십니까? 제 소개는 아무도 궁금하지 않을 테니 바로 비교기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비교기는 말 그대로 비교를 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뒤쪽과 옆쪽의 신호의 세기를 비교하여 앞쪽으로 출력하는 역할을 합니다. 노멀 모드와 뺄셈 모드가 있는데, 노멀 모드에서는 뒤쪽에서 오는 신호보다 옆쪽의 신호가 세면 출력이 없고, 같거나 작으면 출력을 뒤쪽에서 오는 신호의 세기만큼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지금 뒤쪽 레드스톤 신호의 세기가 15일 때 앞쪽으로 15의 출력이 생기고, 13일 때는 13이 그대로 생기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지금은 노멀 모드이기 때문에 옆쪽에서 오는 신호의 세기가 15이면 앞쪽으로는 출력이 생기지 않고 13, 뒤쪽에서 오는 출력인 13과 같거나 작으면 앞쪽으로 13을 그대로 출력을 하는 거죠. 그리고 뺄셈 모드에서는 뒤쪽에서 오는 신호의 세기에서 옆쪽에서 오는 신호의 세기를 뺀 값을 앞으로 출력해 줍니다. 지금은 뒤쪽에서 13의 신호를 받고 있고, 이때 옆쪽으로 12의 신호를 주게 되면 앞쪽으로는 13-12를 한 1의 값을 출력을 해주는 거죠. 옆쪽에서 1의 값을 준다면 뒤쪽의 신호 13- 옆쪽의 신호 1을 한 12의 값을 앞으로 출력하게 됩니다. 노멀 모드냐 뺄셈 모드냐에 따라 뒤쪽과 옆쪽의 신호를 비교해서 출력을 다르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비교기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도 이 회로는 많이 보셨을 거예요. 방금 설명한 뺄셈 모드에서 레드스톤이 깜빡이는 회로인데, 이때 신호의 세기를 살펴보면 뒤에서 15, 앞으로는 15, 14, 13 으로 해서 옆쪽으로는 13의 신호의 세기가 들어가는 거죠. 지금부터 1tick 뒤에는 옆에서 들어온 13에 대한 계산을 하고 앞쪽으로 2를 출력해 줍니다. 뒤에서 15, 옆에서 13을 받았기 때문에 앞쪽으로 2를 출력을 해준 거죠. 그리고 지금 상태에서는 옆쪽에서 오는 신호가 없기 때문에 다시 15를 그대로 출력을 해주겠죠. 1tick 뒤에 이렇게.
이러한 이유에서 이 회로가 깜빡이는 것이고, 이렇게 깜빡일 때 비교기 앞쪽에 redstone과 대각선 쪽의 redstone은 앞쪽의 거는 15와 2, 그리고 옆 대각선 쪽에는 14와 1을 왔다 갔다 거리는 거기 때문에 0이 되는 순간, 즉 꺼지는 순간이 없는 거죠. 하지만 여기 비교기 옆쪽의 redstone은 13과 0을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꺼졌다 켜졌다 하는 겁니다. 비교기의 delay는 기본적으로는 중계기의 1tick과 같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하지만 아주 조금의 차이가 있는데, 중계기는 아주 빠르게 꺼졌다 켜지는 신호에 반응하고 켜지지만 비교기는 켜지지 않습니다. 이 피스톤을 사용해서 지속시간을 짧게 해주는 회로, 이렇게 생겨난 짧은 신호에는 비교기가 반응하지 못하고 켜지지 않죠. 관측기로 인해서 생기는 아주 짧은 신호 또한 비교기가 감지할 수 없습니다. 비교기는 뒤쪽 블럭 상태에 따라 신호를 만들어주는 역할도 있는데, 상자에 바로 뒤에 붙여서 설치하는 경우도 있고 한 칸을 띄운 다음에 설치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한 칸을 띄운 다음 설치를 할 때는 상자 뒤쪽에 설치한 블럭과 붙여서 일직선이 되도록 설치되어 있는 비교기만 신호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비교기가 뒤쪽 블럭의 상태에 따라 신호를 만드는 블럭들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마솥과 퇴비통은 피스톤으로 옮길 수 있는 블럭입니다.
가마솥의 경우에는 0에서 3까지 비교기가 신호의 세기를 만들어낼 수 있고, 퇴비통은 0에서 8까지인데 그중 7의 값은 바로 8로 변해버리기 때문에 거의 사용할 수가 없죠. 그리고 셜커 상자는 발사기로 설치가 가능하고 비교기가 상태에 따라 출력을 바꾸며 피스톤으로 제거할 수 있는 블럭입니다. 이것을 잘 활용하면 정말 다양한 방법으로 사용할 수가 있겠죠. 여기까지 비교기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질문은 댓글창 혹은 Discord에서 해주시면 최대한 빨리 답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